샬롬, 반갑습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동대문교회 여름행사 제삼 주차에 대한 메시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교재나 웹사이트 등을 통해서 이미 삼 과의 내용을 보셨다라고 한다면 삼 과의 내용이 이 스크랜톤 선교사님 가족이 이 정동, 이 사대문 안에 그 중심지였죠. 외국인들도 이제 많이 살고 있었던 바로 이 정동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이 사대문 바깥, 오늘날의 이 남대문 바깥 지역, 그 다음에 동대문 바깥 지역으로 나오셔서 이 사역하시게 되었음을 우리가 보았을 것입니다. 아, 보다 안전한 이 사대문 안에서 좀 치안도 불안정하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사대문 밖으로 이 선교의 영역을 넓히시고 또한 옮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우리가 잠시 나누기 전에 오늘 우리의 성경 요절 말씀이죠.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 이 말씀이 우리가 이 삼가를 통해서 읽었던 중심 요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 이 나사렛은 예수님의 고향이죠. 나사렛 회당에서 나사렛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신 것입니다. 아, 이사야서는 구약성경 가운데서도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많은 예언들을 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설교 말씀을 하실 때 종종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눠주셨고요. 또한 이 복음서의 저자들 역시 이사야서를 인용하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 이 나타내고 있는 이 메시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바로 눌린 자, 앞을 보지 못하는 자, 이러한 이 사회 속에 아주 낮고 낮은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을 자유하게 하고 앞을 보게 하는 그러한 사역이 바로 메시아의 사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이 메시아라고 하는 인물은 어떤 인물인가? 바로 이 정치적인 이 왕이나 이 지도자로 인식을 했습니다. 어쩌면 당시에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이사야의 말씀을 이, 들을 때 아마도 왕을 세-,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로마 제국으로부터 또 그 옛날에 얼마나 많은 바벨론이나 아수르라든지 이집트라든지 얼마나 많은 그 제국들에 의해서 억눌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치적으로 억눌려 있고 역사적으로 큰 비극적인 세월을 겪어왔는데 바로 이 다윗 왕과 같은 그러한 아주 용맹한 왕, 탁월한 지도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정치적인 어떤 사회지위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메시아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만을 위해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 뒤를 쭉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그 뒤이어서 어떤 말씀을 해주세요? 이 사렙다 과부 이야기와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사렙다 과부와 이 나아만 장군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살았을 무렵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 주셨죠. 이 사렙다 과부에게는 이제 끊이지 않는 기름과 양식을 허락해 주셨고, 이 나아만 장군은 그 문둥병을 낫게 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들이 치유를 받았지만 그 당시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라고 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사명은 단순히 유대인들만을 위한 사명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 나사렛 사람들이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아서 예수님을 절벽으로 끌고 가서 떨어뜨려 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중심적인 이 구원관, 메시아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왕으로 이 세상 가운데 군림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요즘 선거철이 되다 보니까 이런저런 많은 또 공약들이 들려오지 않습니까? 그 정치인들이 말하는 이 공약대로만 모든 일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이 세상은 정말 살만한 세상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들이 지도자의 위치에, 아주 높은 위치에 이르게 되면 어, 그렇게 됩니까? 그들이 말하는 대부분의 공약들은 사실 서민들을 위한 공약이면 틀림이 없지만 그들의 위치에 가면 또 기득권들의 논리가 있는 것이죠. 그들이 서민들을 위해서 어, 광고했던 그런 공약들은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정말로 낮고 낮은 사람들을 정말 살만하게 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은 이 왕과 같은 지도자와 같은 그 윗자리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낮고 낮은 사람들과 같은 자리에 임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낮고 낮은 자리에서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의 아픔을 같이 공감하시고 그들과 함께 웃고 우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메시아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크랜톤 선교사님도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윌리엄 스크랜톤 선교사님은 우리가 이미 나누었듯이 미국에서 안정적인 의사 생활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당시 의사라고 하는 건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높은 사회적 지위를 의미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스크랜톤 선교사님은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내려놓고 정말 목숨 걸고 미지의 땅 한국으로 와서 또 그곳에서도 정말로 낮고 낮은 사람들을 위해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크랜톤 선교사님 이 가족이 처음 사역하셨던 이 정동이라고 하는 곳, 뭐 지금도 이 서울의 정동이라 하면 서울의 굉장히 중요한 중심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주변에 어, 궁도 있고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혹은 외교적인 중심부가 바로 당시 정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분들의 입장에서 아무리 정동이나 이 주변 환경이 좋다 할지라도 이 미국에서 생활하시던 거에 비하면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삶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스크랜톤 선교사님이 정동 시병원에서 사역하셨을 때에도 뭐 그 주변에 뭐 양반들이나 그 지위 높은 사람들만을 고쳐주었던 건 아니죠. 오히려 가난하고 제대로 된 치유조차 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치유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스크랜톤 선교사님은 더 낮은 곳으로 가시길 원하셨습니다. 스크랜톤 선교사님의 눈이 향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사대문, 성벽 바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이 성벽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흔한 개념은 아닙니다만은 당시에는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체계적인 치안이 잘 유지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치안이 미치는 곳만 이 성벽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것이죠. 이 성벽 밖은 어떻게 보면 공권력이 미치지 못하고 그렇게 또 관심도 갖지 못하는 그런 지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제대로 된 거처에서 살지 못하는 사람들, 그 성벽에서 살다가 병들거나 일을 하지 못해서 쫓김을 당한 사람들이 거하는 곳이 바로 성벽 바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스크랜톤 선교사님 가족은 바로 성벽 밖을 나가셔서 그분들을 필요로 하는 그 이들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가난한 이들, 아픈 자들, 병든 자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이 동대문에서 또한 새로운 사역을 시작하셨고, 한국의 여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후원하셨던 이 볼드윈 여사가 보내준 헌금을 통하여서 거기에 볼드윈 시약소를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볼드윈 시약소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무료로 치료해주고 그들을 또 섬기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의 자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자리가 무엇이 되었습니까? 바로 우리 동대문 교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현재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동대문 교회의 시작이요, 바로 출발점이 되는 과정이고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을까요? 청년의 시절에 무엇보다도 가장 고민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 이 삶에 대한 고민이 우리 가운데 끊이지 않고 계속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세상을 한번 변화시켜 보겠다. 그런 마음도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사회가 요구하는 좀 더 좋아 보이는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나름대로 많은 노력도 기울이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변화의 시작은 높고 높은 자리가 아니라 어쩌면 아무도 찾아보지 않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낮고 낮은 자리에 바로 변화의 출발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말씀이고 스켈톤 선교사님 가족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귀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품고 오늘의 메시지의 제목이 긍휼의 마음 아닙니까? 바로 긍휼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품고 우리 주변을 돌아볼 줄 알고 다른 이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스캔톤 선교사님 가족이 이 동대문 성벽 밖으로 나가서 새롭게 사역의 지경을 넓히시고 또 그 열매로 이 동대문 교회가 시작되게 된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역의 자리를 옮기시고 또한 사역의 지경을 넓혀 가신 것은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긍휼의 마음 때문인 줄로 압니다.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동력이 저 높고 높은 권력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낮고 낮은 섬김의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